중소기업 소상공인 지원금 한눈에 보기 이천이십오 년 최신 정보. 최신 정부 지원금부터 지자체 지원, 신청 조건과 방법까지 한눈에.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을 위한 이천이십오 년 지원금 정보를 모두 정리했습니다. 어떤 지원금을 받을 수 있을까? 고민된다면 이 글 하나로 해결하세요. 일. 이천이십오 년 중소기업 소상공인 정부 지원금 종류. 일. 경영운영 지원금. 소상공인 경영안정자금. 대상 소상공인 및 개인 사업자. 내용 저리융자 또는 무담보 지원. 신청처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중소기업 운영자금 지원. 대상 중소기업 법인. 내용 시설자금, 운전자금 대출 및 보조금. 신청처 중소벤처기업부, 지역신용보증재단. 이. 창업지원금. 창업 초기 기업 지원금. 대상 창업 삼 년 이하 기업. 내용 창업비용 일부 지원, 컨설팅 제공. 신청처 창업진흥원. 소상공인 창업 맞춤형 지원. 대상 예비 창업자, 일 인 창업자. 내용 장비 구입, 사무공간 임차비 지원. 신청처 지자체 창업지원센터. 삼. 고용인력 지원금. 청년 신규 인력 고용장려금. 대상 중소기업, 소상공인 신규 채용 시. 내용 인건비 일부 지원. 신청처 고용노동부. 근로자 재교육 및 직무역량 강화 지원금. 대상 중소기업 근로자. 내용 직무교육, 자격증 취득 비용 지원. 이. 지자체별 소상공인 지원금 활용법. 서울시 소상공인 지원금 임대료, 시설 개선, 온라인 판로 지원. 경기도 소상공인 지원금 디지털화 전환, 온라인 쇼핑몰 구축 비용 지원. 부산, 대구 등 주요 광역시 전통시장 활성화, 매출 증대 보조금 제공. 팁 지자체 지원금은 매년 예산과 조건이 바뀌므로 반드시 관할 구청시청 홈페이지를 확인하세요. 삼. 지원금 신청 시 주의사항. 중복 지원 가능 여부 확인. 일부 지원금은 다른 정부 지자체 보조금과 중복 신청이 제한됨. 사업자 등록증 및 매출 자료 준비. 신청 시 최근 십삼 년 매출 증빙 필요. 신청 마감일 체크. 지원금마다 신청 기간이 다르므로 늦지 않게 준비. 사. 이천이십오 년 꼭 확인해야 할 지원금 티오피오. 소상공인 경영안정자금, 중소기업 운영자금 지원, 청년 신규 인력 고용장려금, 창업 초기 기업 지원금, 지자체별 디지털 전환 온라인 판로 지원금. 티비 다섯 개 지원금은 규모와 업종 제한이 비교적 적어 대부분의 소상공인 중소기업에서 신청 가능. 오. 마무리 and 신청 요약. 지원금 종류, 신청처, 조건을 한눈에 체크. 정부 지자체 홈페이지, 중소벤처기업부, 소상공인시장진흥공단에서 최신 정보를 확인.
빠른 신청이 핵심. 예산 소진 시 지원금은 받을 수 없음.